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창고로 이동하자.
쓸 방법이 있을 거다. 약해 보이는군. 벽이 뚫려 있다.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장비를 탓하진 않아. 의지할 곳을 찾았나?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급조한 티가 나는군. 한 번은 버틸 거다. 음, 찾기 어렵군.
잠깐.
믿어볼까?
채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재료가 있어. 주변을 잘 살펴봐.
급조한 티가 나는군. 믿어볼까? 쓸 방법이 있을 거다. 급조한 티가 나는군. 듬직하군.
목표 아이템을 변경했어.
서로 이기겠다고 바빴다고 생각해라. 건들면 무너지겠는데.
이건 어때? 주지 않겠다고?
마! 정도로 이기겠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거 집중하기 좋아 보이는군. 쓸 방법이 있을 거다. 장비를 탓하진 않아.
충전 개시.
깨닫게 해주지.
준비 완료. 발사. 거기냐?
이놈인가?
출연할래?
마!
자,
포격.
깨닫게 해주지.
준비 완료.
마!
나도 출연할래?
했다고.
말썽 가라. 식사 기다려.
약, 약하다.
연 끝. 어휴.
각오해.
적의 위치를 파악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준비 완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설마 이게
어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휴식은 필요해.
나약한 놈은 죽는다. 신기한 게 꽤나 있군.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
끝났어.
약게 해주지.
준비 완료.
나약한 놈은 죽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해주지. 한눈 팔지 마.
내 힘으로. 맛 좀 봐라. 준비 완료. 움직이자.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기다려.
그거 아니.
어, 어,
한눈 팔지 마.
아직 포기하지 마. 전장을 이탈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는 빈사 스킬이 있어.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널 노리고 있을 거야.
누군가가 다시 참가했습니다.
저기 운석 떨어져 있어.
약해 보이는 가벼운
제가 좀 더 도와줄게요.
나약한 시절이다. 나쁘지 않아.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수 있어.
슬슬 나오면 좋겠군. 적절한 수면이 중요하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나약한 놈은 죽는다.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곧 아이가 나타날 예정이야.
가벼운 워밍업이다. 적절한 수면이 중요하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어릴 땐 등산을 자주 했어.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약해 보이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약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아, 힘이 끓어오른다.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약한 자신을 탓해라.
새 금지 구역이
필요한 건 가져가겠.
알파가 나타났어.
지정되었습니다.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나약한 놈은 죽는다. 이건가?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한눈 팔지 마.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룩.
식사 밸런스가 좋았지. 기압이
정의의 이름으로
가벼운 워밍업.
전 이건 어때?
기압이
열 공격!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실력 제대로! 이 완료! 이 완료!
깨닫게 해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약했던 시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시 후 하이퍼루프가 수직 발사 장치로 바뀔 거야.
깨닫게 해주지.
에너지가 부족해. 충전 끝! 출연할래?
골목을 조심해.
예.
깨닫게 해.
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건 어때?
마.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각오하라고 타겟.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규칙은 준수했다. 그게 다야. 이곳에서 전파를 송신하는 건가? 가벼운 워밍업이다.
나갈게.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이건 거 가벼운 워밍업.
끝나.
가벼운 워밍업. 야,
평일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약해 보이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아, 힘이 오른다.
이제 발사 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한번 날아볼까?
깨닫게 해주지. 가벼운 워밍업. 한눈 팔지 마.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높은 곳의 공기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
이곳에서 전파를 송신하는 건가? 교칙은 준수했다. 가히 귀찮게 해주지. 깨닫게 해주지. 켜라!
큰 거? 히어로에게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나약했던 시절이다.
연 포격! 발사! 준비 완료!
각오해도
가벼운 워밍업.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물러서지 않아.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식사 밸런스가 좋았지.
먼저 주도록 하지.
이건 거.
강한 이들도 있었겠지. 뛰어다니기 적당하군.
해보자는 거야?
정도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눈 뜨지 마.
이런
뿐이다.
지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약해, 약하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쟁이라도 난 건가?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건가? 뛰어다니기 적당하군. 가벼운 워밍업이다. 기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히어로에게도 휴식은 필요해.
뛰어다니기 적당하군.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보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전쟁이라도 난 건가? 나약한 놈은 죽는다.
프로모션.
가벼운 워밍업이다.
먼저 가도록 하지.
약해 보이는군. 가벼운 워밍업이다. 약, 깨닫게 해주지. 정도로 막겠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깨닫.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터미네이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아프다는 건 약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찬물이면 잠시 들어갔다 나올까 싶은데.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 힘이 끓어오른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가벼운 몸. 정신 차려. 긴장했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가벼운 워밍업이다.
이제 최후의 전투. 승리는 너희 손에 달렸어.
안녕.
설마
가벼운 워밍업이다.
날
어릴 땐 많이 찾았지. 약했으니까. 가벼운 워밍업이다. 아무리 건강해도 사람은 죽는다.
먼저
가벼운 워밍업이다.
준비 완료. 정의의 이름으로 열 포격. 정의의 이름으로
물러서지 않아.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설마
긴장했네.
야,
아!
완료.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워밍업.
아싸!
아! 가벼운 워밍업이다.
날
이건 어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휴식. 훈련의 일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놈인가? 기합이 약하다.
설마
체크메이트. 깨어나고 싶지 않.
뭐가 보이는지 말해줘요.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